안녕하세요. K-팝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는 두유람입니다. 작년 한 해 K-팝계의 돌풍, 아니 태풍을 불러왔던 사 세대 신인 걸그룹들은 최근 일본으로 진출하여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을 뿐만 아니라 놀라운 성과로 K-팝의 위상을 더욱 높여주고 있는데요. 많은 K-팝 아이돌들이 일본으로 진출하는 이유는 일본이 전세계 음악시장 규모 이 위이기 때문이죠. 일본으로 간 사 세대 걸그룹들이 얼마나 놀라운 성과를 거두는 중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아이브. 최근 아이브가 일본에서도 팬 콘서트를 열었는데요. 사 일 동안 약 오만 칠천 명의 일본 팬들과 만났다고 하죠. 놀라운 규모의 일본 현지 언론들과 일본 후지티비 대표 아침 프로그램 메자마시티비 등에서 아이브의 첫 팬 콘서트의 성공을 알렸다고 하는데요. 거기에 일본의 미녀 아나운서인 야마모토 리나도 원영이가 담긴 부채와 응원봉을 들고 콘서트를 관람했다고 합니다. 이 아나운서는 오래전 원영이와 인연이 있던 아나운서인데요. 원영이가 아이즈원 시절 일본 한 방송에서 함께 출연했었다고 하죠. 그때 한눈에 반해 팬이 되어 현재까지도 응원하고 있다고 하네요. 아이브의 일본 인기는 또 다른 수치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일본의 대표 차트 중 하나인 오리콘 차트에서는 올해 초 오리콘 연간 랭킹 이천이십이를 발표했는데요. 그중 아티스트별 세일즈 부문 신인 랭킹에서 아이브가 약 팔 점 삼억 엔, 한화로 약 팔십억 원의 매출을 올리며 이 위를 기록했다고 하죠. 스포티파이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일본 스포티파이에서 자주 듣는 아티스트 순위로도 아이브는 K-팝 아이돌 중 방탄소년단 다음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국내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놀라운 성과를 보여주고 있는 아이브는 오는 사월 컴백을 준비 중인데요. 지난 팬 콘서트에서 아이브는 웅장한 느낌의 Blue Blood와 신나는 느낌의 Not Your Girl을 공개하여 아이브의 첫 정규 앨범에 대한 기대감을 높였죠. 아이브가 사월 어떤 새로운 노래로 신드롬을 이어갈지 기대가 됩니다. 아이브가 이 위를 한 오리콘 연간 아티스트별 세일즈 부문 신인 랭킹 일 위도 일본 가수가 아닌 K-팝 걸그룹이라고 하죠. 케플러. 재작년 엠넷의 인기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걸스플래닛을 통해 탄생한 걸그룹 케플러가 오리콘 연간 아티스트별 세일즈 부문 신인 랭킹 일 위의 주인공이었습니다. 오리콘에 의하면 케플러는 작년 일본에서 약 팔 점 육억 엔, 한화로 약 팔십삼억 원의 매출을 올렸다고 하는데요. 케플러의 데뷔곡인 와다다는 오리콘 주간 스트리밍 랭킹에서 무려 이십팔 주 연속 탑백에 랭크인했을 만큼 많은 인기를 보였다고 하죠. 거기에 작년 구월 발매한 일본 데뷔 싱글 Fly Up은 현지 누적 출하량 십만 장을 넘기며 일본 레코드협회 골드 음반 인증을 받았는데요. 그래서인지 케플러는 올해 초부터 일본의 여러 축제와 방송 등에 초청받는 중입니다. 지난 일월 일본 오사카에서 열린 일본의 대형 뮤직 페스티벌 지엠오 소닉 이천이십삼과 슈퍼소닉 오사카 이천이십삼에 연이어 초청받기도 했고, 일본의 인기 패션 매거진 엘르재팬의 사월호 표지 모델이 되기도 했죠.
그리고 삼월 두 번째 일본 싱글 앨범 fly by 발매를 앞두고 있는데요. 이미 선발매한 타이틀곡 I Do Do You는 일본 라인뮤직 주간 차트 탑백에서 십이 위를 하며 인기몰이 중이죠. 케플러는 이 기세를 몰아 일본 방송 씨지티비 라이브 라이브에 출연하여 신곡을 첫 공개할 예정이며 오월과 유월에는 일본 첫 아레나 투어까지 예고한 상황입니다. 케플러처럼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탄생하여 일본에서 인기를 얻고 있는 그룹이 또 있죠. 클라씨. 클라씨는 엠비씨에서 진행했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방과후 설렘을 통해 결성된 걸그룹인데요. 방과후 설렘은 아이돌 오디션 프로그램 최초로 일본 지상파 방송사인 티비도쿄에서 방송되며 많은 인기를 끌었었죠. 그래서인지 일본 데뷔도 빠르게 할 수 있었는데요. 지난해 유월 티비도쿄 뮤직 페스티벌을 통해 일본 데뷔 싱글 셧다운을 선보였죠. 한국에서 데뷔한 지 오 일 만에 일본에 진출한 모습에 많은 일본 현지 언론이 대서특필하기도 했었습니다. 최근 클라씨는 일본 오리지널 싱글 타겟으로 컴백하여 오사카와 도쿄에서 팬 콘서트를 진행했었는데요. 클라씨의 놀라운 퍼포먼스에 일본의 많은 팬들이 놀랐죠. 클라씨가 일본의 라이징 스타가 되고 있는 중이라면 일본에서 새로운 기록을 써내려가는 걸그룹도 있습니다. 르세라핌. 르세라핌은 지난 일월 이십오일 일본에서 싱글 앨범 Fearless로 데뷔했는데요. 일본에서 데뷔하자마자 오리콘 주간 싱글 랭킹 일 위를 하는 등 놀라운 기록을 썼죠. 일본 데뷔 싱글로 오리콘 주간 싱글 랭킹 일 위를 달성한 것은 트와이스의 One More Time 이후 약 오 년 삼 개월 만에 나타난 기록이라고 하는데요. 르세라핌의 놀라운 기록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일본 데뷔 초동 판매량 약 이십이만 장으로 역대 K-팝 걸그룹 일본 데뷔 초동 신기록을 달성하였죠. 종전 기록은 아이즈원이 가지고 있었는데요. 멤버인 김채원과 사쿠라는 이전 그룹의 기록을 자신들이 직접 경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발매 이 주차에는 사십만 장이 조금 안 되는 판매량으로 트와이스가 세웠던 역대 K-팝 걸그룹 빌보드 재팬 Singles Sale 차트 신기록까지 달성했죠. 거기에 트와이스 이후 약 사 년 만에 오리콘 싱글 월간 차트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앨범 판매량은 이월 이십이일 기준 약 사십이만 장을 기록하는 중인데요. 누적 판매량이 오십만 장을 넘게 된다면 르세라핌은 K-팝 걸그룹 최초 데뷔 음반으로 일본 레코드협회 더블 플래티넘 인증을 받게 된다고 하죠. 일본에서 르세라핌은 여러 기록들을 갈아치우며 엄청난 인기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이브의 또 다른 걸그룹 역시 조용히 일본에서 기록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뉴진스. 여전히 국내 차트에서 일, 이, 삼 위를 석권하고 있는 뉴진스. 국내에서는 뉴진스의 Ditto와 오엠지가 차트 정상의 자리에서 몇 달째 내려오지 않고 있는데요. 일본에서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Ditto와 오엠지를 즐기는 중이죠. 뉴진스의 Ditto는 십이월 발매 이후 빌보드 재팬 핫백 차트에서 현재까지 이십 위권 이내에 차트인하는 중이고, 오엠지 역시 일월 발매부터 삼월까지 연속 차트인 중이죠. 특히 오엠지는 발매 당시 오리콘 주간 합산 싱글 랭킹 일 위를 했는데요. 이천십육 년 이후 데뷔한 국내 걸그룹 중 이 차트의 정상에 오른 것은 뉴진스가 유일했죠.
물론 일월 말 발매된 르세라핌도 발매하자마자 이 차트에 오르며 두 번째가 되긴 했지만요. 아무튼 뉴진스의 노래들은 일본 스포티파이, 애플뮤직, 라인뮤직 등 일본인들이 애용하는 음원 스트리밍 사이트에서 여전히 실시간 차트인에 들어갈 만큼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뉴진스도 일본의 행사에 초청을 받는 중인데요. 오는 삼월 사일 일본 도쿄에서 열리는 일본 최대 패션 축제인 도쿄걸스 컬렉션의 메인 아티스트로 뉴진스가 초청되었다고 하죠. 아직 일본 정식 데뷔도 하지 않은 뉴진스의 일본 인기에 뉴진스가 일본에 정식 데뷔하면 어떤 기록을 세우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일본에서 해외 여성 아티스트 최초로 단독 도쿄돔 공연을 하고 카라 현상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놀라운 인기를 보여주었던 카라, 일본 오리콘 연간 순위 오 위, 도쿄돔 평일 매진을 보여주었을 뿐만 아니라 일본의 공주가 고교 축제에서 장기자랑으로 보여줄 정도로 인기 있던 소녀시대, 티티가 사회 현상으로 불리며 한류 열풍 부활의 신호탄을 쏴올리고 일본의 가장 유명한 음악방송 뮤직스테이션에서 최초의 한국어 가사 노래를 부른 트와이스, 데뷔 당시 K-팝 걸그룹 역대 최고의 일본 데뷔 앨범 초동 기록을 세우고 일본 데뷔 사 개월 만에 약 오십오억 원의 매출을 달성했던 아이즈원 등 일본에서 놀라운 기록과 인기를 보였던 선배 걸그룹들에 이어 후배 걸그룹들도 일본에서 엄청난 인기와 기록들을 써내려가는 중인데요. 사 세대 걸그룹들이 일본의 또 다른 현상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일본에서 놀라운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사 세대 K-팝 걸그룹들의 이야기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 세대 걸그룹들의 재미있는 일본 에피소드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자 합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상세 설명란과 고정 댓글의 구글폼 링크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안녕.